조명헌이라는 이 얼굴을 내가 보고 있는데 얘는 사악한 자예요. 얘 눈동자나 김승희 눈동자나 김명신 눈동자나 다 똑같아요. 트릿해요. 눈동자가 막지가 않아요. 사악한 눈이에요, 저것도. 얘는 그리고 오래 못 살아요. 얘는 죽음이 주변에 있잖아요, 얼굴에. 여러분 그거 못 느꼈어요? 한동훈 나오는 거 보세요. 한동훈. 한동훈한테 협박받았던지 뭔가가 약점이 잡혀서 시키는 대로 하는 건지 하여간 그렇게 된 거예요. 이자의 운세를 보는 거예요. 돈을 받고 보통 나쁜 짓을 한 게 아니에요. 이자에게 어떤 자리를 줄 거예요. 일거리를 주던지 자리를 주던지 그렇게 돼요. 그런데 이자는 아마도 해외로 도망갈 수 있어요. 큰 진실이 드러나는 바람에 해외로 갈 수 있고 모든 거를 잃게 돼요, 결국은. 근데 왜 King of Pentacles 이게 누구지 이게? 혹시 신천지 아닌가? 신천지일 수도 있고 하여간 그런 식으로 명령을 받는 거죠. 진실을 얘기한 거 아니에요. 진실을 얘기하는 사람이 아니고 얘가 지금은 멀쩡하게 넘어갈 수 있지만 얘는 별로 오래 살 것 같지 않아요. 좀 뭔가 좋지 않을 거예요. 그냥 운세가 지금 잠깐 잘 나가는 것 같지만 그렇게 사악하게 사는데 좋은 업을 쌓을 수가 없잖아요. 한동훈에게 돈을 받고 돈을 받았어요. 돈을. 그리고 사주를 받고 뭐 얼마나 받았는지는 저도 모르죠. 그래서 아마도 시키는 대로 자꾸 할 거예요. 조금 더 해요. 그런데 상당히 커다랗게 실패를 하게 된다든지 실망을 한다든지 그런 일이 좀 생겨요. 그리고 굉장히 큰 비밀 터져나와요. 이자도. 이자에 관한 비밀이 터지던지 다른 데로 가게 된단 말이에요. 다른 데로. 이게 무슨 뜻인지 제가 생각할 때 다른 데로 빼돌리는 게 아닌가. 역시 자기네 정권이 흔들거리기 시작할 때 빼돌려서 그렇게 되는 건지는 모르지만 그 진실들이 터져나오기 시작하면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이낙연도 한 패다라고 생각이 돼요. 이낙연도 한 패. 이낙연에 대해서 터뜨리는 게 아닌가. 경제적으로 돈은 좀 받아 챙겼는지 모르지만 다 잃게 돼요. 그것도. 다 잃게 되고 뒤에서 빼돌리게 된다라고 저는 생각이 자꾸 돼요. 이자가 무사하게 넘어갈까를 볼게요. 이렇게 거짓말을 하고 사악한 짓을 했는데 다 무사하게 그냥 다 넘어간다? 답을 볼게요. 아무 일 없이 지나갈 것이다. 앞으로도 거짓말을 엄청 하게 돼요. 이거는 King of Cups인데 이 사람이 누구야? 이성윤 검사도 진짜 이성윤 검사가 이 카드예요. 맞아요. 이 사람도 이 카드예요. 혹시 공수처로 가게 되는 게 아닌가. 특검하는 특검. 이거는 박근혜. 박근혜가 이 사람 리딩에서 나올 리는 없고 또 다른 어떤 관련된 여자예요. 무사하게 넘어가지 못해요. 여기 나온 카드만 가지고도 이 사람은 무사하게 되지를 않고 아마도 엄청난 비밀이 터지기 시작을 해요. 엄청난 비밀. 그리고 거짓말한 게 다 드러나요. 거짓말하고 속이고 그런 짓 한 것들이 다 터져나오게 돼요. 아마도 특검으로 가게 되는 게 아닌가. 거기서 진실이 다 드러나요. 진실 드러나고 비밀 드러나오고 거짓말을 한 게 다 튀어나와요. 그래서 이 사람의 운명이 완전히 뒤집어지게 되는 커다란 사건이 터져나오죠. 이 사람 운세 안 좋아요.
한동훈 계속 나오는 거 보세요. 웃기죠? 리딩이 얼마나 신기해요. 관련된 자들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한동훈의 사주를 받은 거 틀림없어요. 한동훈과 짜고 그 짓들을 한 거예요. 그 짓들을 하고 거짓말을 하고 앞으로도 거짓말을 하려고 세치혀를 놀리겠죠. 한동훈과 짜고 친다 이렇게 보여져요. 뭐? 저는 여전히 두렵습니다. 두렵겠지. 세치혀로 거짓말을 했으니까. 사악한 거짓말을 해서 사람들을 여럿을 괴롭혔으니까 얼마나 무섭게 하고 두렵겠어요. 아, 이 사람 계속 나온단 말이에요. 이거는 이낙연을 갖다가 끌고 들어가는 거 아닌가? 왜냐면 대장동도 이낙연이가 던졌단 말이에요. 누군가와 한패가 돼서 이낙연과 같이 한패가 되는 게 아닌가? 아니면 장예찬인가 이게? 하여간 King of Pentacles랑 같이 일을 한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 얘 무사히 빠져나가지는 못해요. 아마도 상당히 힘들어질 거예요. 반드시 진실을 밝혀야 될 거예요. 진실은 드러나게 돼 있어요. 이건 한동훈이 아마도 조작을 하라고 시켜서 범죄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제가 어떤 신천지든지 어떤 종교에 관련이 돼 있지 않으면 뭔가 범죄를 저지른 거를 덮어주는 전제로 시켜서 문제가 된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여전히 두렵다. 두렵겠지. 얼마나 두렵겠어요. 거짓말을 계속 해야 되는데. 유동규와 똑같은 거예요. 밤잠도 못 자게 돼요. 앞으로. 거짓말한 것 때문에. 그리고 질질 시간을 끌고 이재명에 대한 이미지만 나쁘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300 몇 번 압수수색, 김동연 지사가 몇 번 압수수색 당하고 막 난리가 화가 나가지고 이재명이 왜 가만히 있어요? 들고 쳐야 되는 거예요. 지금쯤은. 가만히 있어요. 하루에 두 번씩 압수수색을 할 정도로 한 거예요. 그러면 자기의 생활이 아무것도 없다는 소리예요. 누가 우리 집에 와서 맨날 들쑤시고 들쑤시고 들쑤신다고 생각해 보세요. 천벌 받을 거예요. 다. 다 천벌 받을 거예요. 그 벌을 다 어떻게 받으려고 그렇게 하는지 모르지만 그 천벌이 윤완용과 김명신과 한동훈에게 수만 개의 독화살로 돌아갈 거예요.
사악한 짓들을 하는 것들. 너무너무 진짜 나쁜 것들이에요. 아무리 봐도 너무너무 나쁜 것들이에요. 이자를 빼돌리려고 할 수도 있어요. 뭐 대혼란스러운 시간도 있고, 누군가가 도와줘서 살짝 빠져나간단 말이에요. 순간적으로는. 끝에 가서는 아주 좋지 않은 일이 있지만 누군가가 공범처럼 들어가요. 공범처럼 도와주는 어떤 사람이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돼요. 고생 되게 하는데 누군가의 도움으로 살짝 빠져나가게 되지 않아요. 국민 모두가 피해자다. 저는 여전히 두렵습니다. 그 새치혀를 함부로 놀리지 마라. 우주의 법이 내려치니까. 사악한 자들이 나와서 분명히 도와주는 인간이 하나 생긴단 말이에요. 예. 도와주는 인간이 하나가 생겨요. 누군가가 그냥 전체적인 운세 보는 거예요. 누군가가 도와준단 말이에요. 도와주는 사람이 있어요. 도와주는 사람이 있고 쌍갈래길에 서게 되고 거짓말하게 되고 또 진실이 드러나는 바람에 힘들어지고 이렇게 돼요. 이 사람. 이 사람 운세 안 좋아요. 도와주는 사람도 있지만 끝에 가서는 벗어나지 못해요. 진실 드러나게 될 거예요. 진실 드러나고 사람들로부터 욕을 말도 못하게 먹게 돼요. 욕을 많이 먹게 되고 결국은 끝까지 거짓말을 할 거예요. 진실 드러나도 계속 거짓말을 해요. 그리고 실패해요. 실패하고 이 사람 운세는 아주 좋다라고 볼 수가 없어요. 안 좋아요. 앞으로 점점점 이상한 일이 자꾸 벌어질 거예요. 힘들고 진실이 터져나오는 바람에 상당히 힘든 책임을 져야 하는 과거에 저질렀던 악업이 돌아와서 사람들로부터 완전히 내쳐지는 주변에 적만 잔뜩 쌓이게 되고 또 욕을 말도 못하게 먹게 돼요.
그래서 아마 다른 데로 피해가야 되는 그런 일도 생길 수 있어요. 욕을 너무 먹게 되기 때문에. 좋지 않은 소식이 들어오고, 그리고 결국은 이 사람이 계획하던 건 다 실패로 돌아가요. 성공할 수 없어요. 도와주는 사람이 있다 해도 잠깐이고 결국은 좋지 않은 결말을 맞게 될 거예요. 이 사람은. 감옥에 가는 거는 나오지 않았어요. 그런데 진실은 드러나게 될 거예요. 나중에 되돌아서서 한동훈이가 시켰어요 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진실을 말할까를 한번 볼까요? 진실을 말하게 될까? 갈등을 엄청 하게 될 거예요. 진실 말하나 보네요. 나중에 저기 협박을 해서 할 수 없이 이 사람이 시켜서 그렇게 했어요 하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도 완전한 진실은 말하지 않아요. 진실 터져나오고 문제가 커져요. 문제 커지고 어쩔 수 없이 진실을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하게 될 거예요. 그래도 100% 진실은 말하지 않아요. 어느 정도는 말을 해요. 그런데 자기 죄를 감춘다든지 그런 짓을 하겠죠. 이건 코카스니까 진실을 털어놓는다 해도 반은 다 숨겨요. 자기 죄는 싹 감추고 다른 사람한테만 뒤집어 씌우는 그런 짓을, 야비한 짓을 하게 돼요. 아마 비밀을 털어놓는 시간이 올 거예요. 이런 애들은 존재하지 말아야 되는데 사실은. 인간의 최악의 그걸 다 뽑아놓은 게 이런 장예찬, 조명헌 이런 것들이에요. 정말 사악하죠. 여기까지 조명헌 리딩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